안녕하세요, 헤이아츠입니다. 포켓몬 에스브이의 세 번째 칠성 테라레이드 이벤트인 최강의 개굴닌자가 일월 이십칠일부터 일월 삼십일까지 진행될 예정인데요. 개굴닌자는 물, 악타입의 포켓몬이지만 이번 이벤트에선 독타입의 테라스탈로 모습을 드러낼 예정입니다. 최강의 개굴닌자가 나온다는 소식에 어떤 포켓몬으로 공략해야 혼자서도 칠성 개굴닌자를 깰 수 있는지 많은 후보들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그 많은 후보들 중에서 최강의 개굴닌자를 제일 빠르게 원킬로 보낼 수 있는 야도란 세팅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야도란을 구해야겠죠? 야도란은 야돈을 삼십칠 렙까지 키우면 얻을 수 있는데요. 야돈을 키우기 귀찮으면 오야호수에 있는 작은 섬 서쪽에서 오십오 렙 테라스탈 야도란을 얻을 수 있습니다. 혹시 테라레이드를 돌다 야도킹을 얻거나 야돈에게 왕의 징표석을 주고 통신교환을 통해 야도킹으로 진화시킨 분들도 있을 텐데요. 야도란이나 야도킹 둘 다 개굴닌자를 물리치는데 상관없으니까 둘 중 갖고 있는 포켓몬을 세팅하면 되겠죠? 두 번째로 야도란을 구했으면 성격부터 바꿔야 합니다. 야도란이나 야도킹의 종족값을 보면 둘 다 똑같지만 방어와 특방 수치만 서로 다른 걸 알 수 있는데요. 오늘 싸울 개굴닌자는 물리 특공 attacker이기 때문에 야도란이나 야도킹 둘 중 아무나 사용해도 좋습니다. 야도란은 특공이 높은 특수 attacker이기 때문에 특공을 올리고 공격을 내리는 조심 성격을 추천하는데요. 성격 보정을 위한 민트는 테이블시티의 럭키즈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야도란을 구했으면 노력치를 올려야겠죠? 개굴닌자의 하이드로 펌프는 야도란의 물타입으로 상쇄시킬 수 있으니까 물리공격을 방어하기 위해 최대한 방어에 투자하는 게 좋습니다. 개굴닌자와 싸울 야도란의 노력치는 특공과 방어에 이백오십일을 찍고 나머지는 생명에 투자하거나 특공과 생명에 이백오십일을 찍고 나머지는 방어에 투자하는 걸 추천합니다. 특공을 올리기 위해 리보플라빈 스물다섯 병과 지력깃털 두 개, 방어를 올리기 위해 사포닌 스물다섯 병과 저항력 깃털 두 개를 사용하면 쉽게 노력치를 올릴 수 있습니다. 나머지는 맥스업 한 병이나 체력 깃털 여섯 개를 사용해 에이치피를 올려주면 되는데요. 그럼 이렇게 완성된 노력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돈이 부족한 분들은 티스푼 오솔길에 있는 후미진 동굴에 들어가 파워렌즈를 차고 델비를 잡아 특공 노력치를 올리고 동부 에리어 삼호로 이동해 파워벨트를 차고 탄통이나 탄차곤을 잡아 방어 노력치를 올리고 나머지 체력은 만원을 투자해 맥스업 한 병을 마시면 되겠죠? 노력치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제가 올린 노력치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야도란을 구했으면 개체값을 개조해야겠죠? 개체값은 포켓몬의 선천적인 재능을 말하는 수치로 개체값이 높을수록 강한 포켓몬이 될 수 있는데요.
개체값을 개조하기 위해 테이블시티에 있는 딜리버드 파우치로 이동해 은색 병뚜껑을 구입합니다. 아까 잡은 테라스탈 야도란은 기본적으로 개체값 세 개가 최고니까 은색 병뚜껑 세 개만 구입하면 되는데요. 병뚜껑을 챙겼으면 프리즈 마을로 날아가서 북동쪽에 있는 개체값 개조 엔피씨에게 말을 걸어 개체값을 개조합니다. 화면과 같이 개조할 개체값을 선택하고 특훈 개시를 누르면 선택한 개체값을 모두 최고값으로 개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개조한 능력치의 개체값이 단련되었다로 표시되며 최고의 개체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개굴닌자와 싸울 기술 세팅을 해야겠죠? 추천하는 기술로는 철벽, 나쁜 음모, 어시스트 파워, 게으름 피우기가 있습니다. 철벽은 방어를 이 단계 올려주는 기술로 기술머신에서 배울 수 있는데요. 동부 에리어 삼 휴게소에서 서쪽에 있는 구덩이로 가면 얻을 수 있습니다. 나쁜 음모는 특수공격을 이 단계 올려주는 기술로 기술머신에서 배울 수 있는데요. 팔대하 대공의 관측 유닛 이 호로 이동한 뒤 기지 밖으로 나와 뒤에 있는 언덕을 계속 올라가면 나쁜 음모 기술머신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시스트 파워는 포켓몬의 능력이 올라가 있는 만큼 위력이 올라가는 기술로 기술머신에서 배울 수 있는데요. 북부 에리어 일 망루에서 북쪽에 있는 작은 섬에 가면 어시스트 파워 기술머신을 얻을 수 있습니다. 게으름 피우기는 최대 에이치피의 절반만큼 체력을 회복할 수 있는 기술인데요. 삼십삼 레벨에 자동으로 배우는 기술입니다. 여섯 번째로 야도란의 레벨을 백 레벨까지 올려야겠죠? 레벨업은 그동안 모은 사탕으로 렙업을 하거나 럭키 사냥을 통해 백 레벨을 올리면 되는데요. 레벨업 자금은 럭키 사냥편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야도란에게 알맞는 도구를 줘야겠죠? 추천하는 도구는 생명의 구슬이 있습니다. 생명의 구슬은 기술 위력이 일 점 삼 배로 증가하지만 공격할 때마다 십분의 일씩 체력이 줄어듭니다. 어차피 두 번에서 세 번 만에 개굴닌자를 잡을 거니까 단점은 생각 안 해도 되겠죠? 생명의 구슬은 테이블시티의 딜리버드 파우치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세팅이 끝났으면 개굴닌자를 찾아 혼자 당당히 테라스탈에 들어가면 되는데요. 전투 방법은 에이스번 때보다 훨씬 간단합니다. 전투가 시작되면 개굴닌자가 독압종을 뿌리고 그림자 분신을 써서 회피율을 올리는데요. 개굴닌자가 뭘 하든지 상관하지 말고 묵묵히 철벽을 두 번 올립니다. 만약 개굴닌자의 깜짝배기가 급소에 맞으면 철벽을 한 번 올린 후 바로 게으름 피우기를 시전하고 아니면 철벽 두 번을 시전한 후 게으름 피우기를 사용합니다. 철벽 이 연타와 게으름 피우기를 하면 바로 개굴닌자가 아군의 모든 버프와 특성을 초기화시키는데요. 아군의 능력 초기화와 동시에 바로 철벽을 삼 단계 올리면서 체력이 백오십 이하로 닳으면 게으름 피우기로 체력을 보충합니다. 철벽을 삼 단계 올렸으면 이번엔 나쁜 음모를 삼 단계 올려줍니다. 중간에 백오십까지 체력이 닳으면 꼭 게으름 피우기로 보충합니다. 철벽이나 나쁜 음모를 쓰는 도중 개굴닌자의 보호막이 켜져도 상관없으니까 체력을 항상 백오십 이상 유지하며 공방 버프를 육 단계 올려줍니다. 공방 육 단계 버프를 다 올렸으면 바로 어시스트 파워를 써서 개굴닌자의 보호막을 깨뜨립니다.
지금부터가 중요한데요. 바로 어시스트 파워를 써서 개굴닌자를 물리칠 수도 있지만 어시스트 파워가 빗나가거나 개굴닌자가 그림자 분신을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땐 체력을 이백 이상 유지하며 계속 어시스트 파워를 시전합니다. 최대 두 번에서 세 번까지 빗맞을 수 있기 때문에 게으름 피우기로 체력을 유지합니다. 그렇게 몇 번 빗맞다 보면 어시스트 파워가 장렬하고 개굴닌자를 물리칠 수 있습니다. 개굴닌자를 물리치면 첫 회 한정으로 특성 패치를 주니까 특성 패치가 없는 분들은 꼭 이번 기회에 최강의 개굴닌자와 특성 패치를 얻으면 좋겠죠? 그럼 개굴닌자를 빨리 잡고 싶은 분들은 일단 다른 추천 포켓몬을 뒤로하고 야도란을 한 마리 키워서 최강의 개굴닌자 이벤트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